大宝，
下吉布拉古。
끝났어?
무슨 뜻이에요?
모르겠어, 모르겠어. 다바다바이.
다바다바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소영.
전 주주예요.
우와, 우리 오늘 왜 이렇게 입었어?
어, 너무 예쁘게 나, 나오는 거 아니에요, 저희?
우리 오늘 어디에 와 있어요?
저희 오늘은 핑동 산디문에 와 있습니다.
바로 바로 제 고향입니다.
네, 언니의 고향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는 원주민, 대만 소수민족인데요. 대만에서 열여섯 개 소수민족 가, 어, 있더라고요.
아, 저는 아홉 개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열여섯 개가 있었구나.
네, 원래는 아홉 개였는데 이제 시간을 그러니까 흐르면서 이제 열여섯 개 기록돼 있는데요.
네. 네.
그 다음에는 어, 저는 그 중에 로칼족하고 파이완족입니다.
아, 혼혈인가요?
네, 저는 혼혈입니다.
<laughs> 어, 그러시구나. 그런데 저희는 한국 시청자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대만에서 소수민족이 있다는 자체는 잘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잘 모르기 때문에 어, 나중에 대만 놀러 오시면은 꼭 한번 소수민족의 마을을 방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강추 강추.
그래서 오늘 우리 산디문 일 탄 브이로그 시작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저희는 첫판 유치원입니다, 여러분.
유치원입니다.
완전 귀엽죠? 이거 보세요. 우산. 여기는 산디고샤입니다.
산디 초등학교.
네, 지금은 띠무얼 학교라고 불러야 되는 거예요, 지금.
아, 띠몰 초등학교요?
네, 띠무얼은 우리 산디문의 원주민 이름이에요. 디무얼.
아, 디몰.
한번 읽어보세요. 네, 디무얼인데요. 네, 되게 원주민답게 그런 원주민 스타일로 네, 하는 학교인데요.
그런 것 같네요. 네.
네, 그래서 산디문 놀러 오시면 여기 꼭 와야 돼요.
우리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아침 먹으러.
이따 봐. 네, 그지 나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여기는 산디문 게스트하우스입니다. 네, 여러분 여기에 놀러 오시면은 어, 어디서 자야 되는지 이렇게 많이 고민할 거, 고민하실 것 같아서요.
게스트하우스예요.
여기는 한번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여기 완전 그냥 원주민 느낌이죠.
네. 네, 여기 문만 보시, 보, 보셔도 진짜 아예 원주민 느낌 나네요.
네, 진짜 이쁘고 그냥 여기 말고도 좀 앞에 거기도 게스트하우스 다 있으니까요. 다 놀러 오시면 그냥 즐겁게 일 박 이 일 놀러 오시는 걸 제일 추천합니다. 그러면 우리 안으로 가보실까요?
들어가 볼까요?
같이 가실까요? 와,
우와.
진짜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이쪽으로 들어온다. 우와, 괜찮다.
오.
이쁘다.
어, 가성비 최고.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짠, 안녕.
안녕. 언니, 언니, 우리 지금 어디에 왔어요?
여기, 여기 바로 산디문 유리구슬 구우는 것인데요.
어, 유리, 유리 뭐라고요?
유리구슬.
유리 구슬.
네, 유리구슬 중국어는 요리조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 그럼 그거는 뭐예요? 저는 처음 들어봐요.
여러분, 이것도 요리조고요. 이것도 유리구슬이에요. 이거는, 이거 입으면은 우리를 지켜주는 그런 존재예요. 이거 안에 다 영혼 가, 안에 다 있어요.
와, 진짜요?
그래서 이거 반지, 뭐 팔찌, 목걸이 등을 다 있는데요. 만약에 산디만 놀러 오시면은 여기서 한번 보고 좋아, 좋아하시는 거 있으면 하나 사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아, 언니, 언니, 그럼 이거 혹시 비싼가요, 많이?
이거 뜻은 그러니까 다르니까. 그리고 원주민에서 이거 귀족이라는 거 있어요.
네.
만약에 귀족 담아 있는 그런 뜻은 들어가 있으면 당연히 조금 가격이 있는 거죠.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진짜 너무 이쁘다, 이게.
네, 그러면 이제 우리 푸샷으로 여기는 얼마나 이쁜지 한번 보실까요?
보실까요?
아, 너무 신난다. 신나, 신나.
이거 다 유리구슬 만드는 과정이에요. 지금 베이스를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음.
저는 원주민이지만 저도 처음 만들어봐요.
어, 진짜요? 언니도 처음 만들어봐요?
어, 나 처음 만들어봐. 나도 신기해.
와.
유리예요, 여러분 이거. 네, 왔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우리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짜잔. 저는 수어 유리구슬입니다.
저는 용기 있는 뜻으로 만든 수, 수를이라고?
응? 유리구슬. 네, 원주민은 아따라고 말해요.
유리구슬입니다. 아따!
네, 이거는 이제 간직해서 이거 항상 나를 수호할 수 있는 그런 유리구슬을 간직하고 자기는 용기 낼 수 있게 이런 유리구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네. 근데 이거는 너무 특별한 거는 진짜 이거 직접 만드는 거니까 저, 나만의 있는 그런 유리 구슬인 것 같아요. 진짜 나만의.
네, 그럼 나중에 산디문 놀러 오시면 꼭 하나 만들고 가세요.
하나 만들고 가세요.
그러면 이제 우리 다음 장소로 고고싱!
고고싱!
짠!
안녕, 언니.
우리 오늘 제 마지막 장소에 와 있습니다.
여기 이름이 뭐예요?
여기는 유리구슬 다리입니다.
어, 유리 구슬 다리? 그럼 우리 아까 만든 유리 구슬로 만드는 다리인 건가요?
네, 그거 이름으로 만드는 다리예요. 이름만.
아, 이름만.
이름만, 왜냐면 산디만의 유리구슬로 유명하니까 이거는 유리구슬 다리입니다.
네. 아, 그럼 언니 혹시 이 다리로 맞은편은 어디로 갈 수 있는 건가요?
여기는 산디만이 있고요. 그 뒤저기에는 마장입니다. 그래서 이 산이랑 그 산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다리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도 한번 가볼까요?
우리는 이제 산 넘어 건너, 강 넘어 다른 데로 가는 거죠.
가볼까요?
그러면 보시면은 건너편 산을 볼 수 있습니다.
要下雨了。
안수로.
왜?
<laughs> 야, 비와, 비와.
비와?
어.
어, 왜 흔들려? <laughs> 흔들리고 있어. 아니, 이거, 이거는 말고서 인가요? 뭐야?
어. 아, 여기는 유리구슬.
오호.
어, 방금 우리가 만든 거 이거 투어다.
어, 그러네?
이거 투어예요.
내 연기는 어디 갔어?
용기는 앞에 있어.
앞에 있을 것 같아.
저기다.
내 연기!
좋아.
근데 내 거랑 너무 다르다.
아, 이거 봐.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설명하는 글도 나오네요.
我飘向北方，别问我家乡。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네, 오늘 영상은 진짜 우리 아침 여섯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이제 떨어진 무렵까지 촬영했습니다.
어, 맞아요. 진짜 오늘. 어, 여러분 너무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산디문에 대해 조금만이라도 알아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영상은 좋아하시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네, 다음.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같이.
취해버리자. 안녕!
안녕!